평범한 평서문, 물어보는 의문문, 아니야 라고 말하는 부정문. You like that boy. 너 그 남자애 좋아하잖아. Do you like that boy? 너 그 남자애 좋아해? You don't like that boy. 너 그 남자애 좋아하지 않잖아. 이거 배웠죠? 어떻게 만드는지 세 가지로 나눠서 가르쳐 드렸어요. 오늘은 사실 이 그래머콘이 제일 중요한 감탄문입니다. 오 하고 지금 감탄하고 있잖아요. 이 네모 아저씨가. 자, What a handsome boy. How handsome. 자, 이 두 문장의 차이를 감각적으로 마음으로 느껴보시고 어, 할 수 있는 말을 해드릴게요. 남자 아이돌을 봤나 봐요. 진짜 잘생겼, 잘생긴 남자다. 진짜 잘생겼다. 이런 차이거든요. 평서문에서 감탄문으로 만드는 방법 정말 시각적으로 도와드릴게요. 필요한 그래머콘을 복습하자면 주어, 동사, 감탄할 때는 what, how 이 감탄의 느낌을 나타내려고 맨 앞에 붙여줍니다. 명사, 명사는 좀 복잡하죠. 왜냐하면 명사 편을 복-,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세 개의 더듬이가 있어요. 가운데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일은 하나일 때는 a나 an을 내리고요. 두 개 이상이다. 어, 그러면 뒤에 s나 이에스를 해요. 저는 단수 복수라는 말보다 이렇게 시각적으로 어, 감각적으로 외우는 걸 더 좋아해요. 어린이 여러분이나 성인한테도 이거를 추천합니다. 형용사, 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그 다음에 동, 주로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 이렇게 볼게요. 다음 감탄문은 무슨 차일까? 아까 얘기했죠? 진짜 잘생긴 남자애다. 진짜 잘생겼다. 네, 무슨 차일까요? 그게 핵심이에요. 이 두 문장은 뭐가 다르죠? 맞아요. 남자애라는 말이 있고 없고가 다르죠. 즉, 명사가 있고 없고가 핵심 차이입니다. 그럼 명사가 있느냐 없느냐 왜 중요하냐? 명사가 만약에 있다면, 네, 있다면 what을 써요. What, 형용사, 명사 하고 느낌표 붙이시면 됩니다. 그런데 what, 형용사, 명사. 헉, 우와, 정말 어떠한 무엇이야. 이렇게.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게 명사가 항상 까다로워요. 영어에서 명사가 정말 어려워요. 명사가 셀 수 없으면은 아무것도 앞에 관사나 뒤에 s나 이에스를 안 붙이고요. 만약에 이 명사가 단 셀 수 있는데 한 개다. 그럼 형용사 앞에 a나 an을 붙여줘요. 그런데 이 a나 an 관사는 바로 그 다음 소리가 모음이면 an을 써줘야 됩니다. 근데 이미 지금 명사와의 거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로 뒤에 오는 형용사가 모음으로 발음될 때, 소리가 날 때 an을 써요. 이해될까요? 네. 그냥 What a 형명주동 이렇게 외우시면 안 돼요. 그거는 정말 옛날, 네, 몇십 년 전 <laughs> 성문법 영어 이런 느낌이고요. 저는 이렇게 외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명사가 두 개 이상이다. 셀 수 있는데 두 개 이상이면 그 명사의 마지막 끝부분에 따라 s나 이에스를 붙여줍니다. 명사편 꼭 복습해 보세요. 정말 쉽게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어, 감탄할 때 명사가 없다. 우와, 잘생겼다. 그냥 이렇게 끝났어요. 그럴 때는, 없을 때는 how 형 하고 느낌표 해주시면 돼요. How 형용사, how pretty 이렇게, how fast 진짜 빨라 뭐 이렇게. 이해될까요? 그런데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지만 더 자세히 말하고 싶으면 뒤에 주어 동사를 붙여줘도 됩니다. 이해될까요? 주어 동사를 생략하셔도 되고요. 주어 동사를 뒤에 붙이셔도 되는 거예요. 네, 제일 큰 핵심은 명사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명사가 있으면 what 형용사 명사, 명사가 없으면 how 형용사 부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그림이 핵심입니다. 명사가 있는 감탄문은 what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명사가 개수에 진짜 예민하다는 거죠. 명사가 있는 감탄문은 what으로 시작해서 what a 명사 주어 동사 느낌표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시면요. 어, 여러 번 반복했으니까 What a handsome boy 이렇게 된 거죠. What a handsome boy he is 이렇게. 자, 감탄문 두 번째는 명사가 없을 때는 뭘로 시작한다? How로 시작하는 거야. How 형용사 부사가 나올 수 있고요. 왜냐하면 왜 부사도 나올 수 있냐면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줘야 되는데 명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사도 됩니다. 예를 들면은 How slow the turtle is. <gasps> 야, 그 거북이 진짜 느리잖아 할 때요. 어, slow는 아, 지금 방금 한 거는 형용사네요. <laughs> 자, how slow turtle moves 이러면 그때는 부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느리게 거북이가 이렇게 이동하고 있잖아. 이렇게 할 때요. 명사가 없을 때는 그냥 how handsome 끝나면 돼요. 주어 동사 붙인다면 how handsome he is 이렇게 가는 거죠. 명사가 있는 감탄문일 때 셀 수 없는 명사면 그냥 여기 지금 X라고 제가 그래머콘으로 그렸잖아요. 여기 X면 앞에 관사도 안 붙고 뒤에 s나 이에스도 안 붙어요. 아무리 많아도. 그러니까 자, 예문 볼게요. What crispy bread it is. 자, 야, 진짜 바삭한 빵이잖아. 이렇게 감탄하는 거예요. bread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뭐 a를 붙일 필요도 없고 s를 붙일 필요도 없어요. 이런 문장이 있기 때문에 어, 문제집에 나오는 what a 형명주동 이렇게 한 거 틀린 거예요.
명사가 있는, 명사가 있는데 셀 수 있는데 한 개면 a나 an을 붙이시는 거죠. 자, 뭐에 따라서 a랑 an이 바뀐댔죠? 바로 다음에 오는 소리에 따라서. 그러니까 형용사의 첫 소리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같이 볼게요. What an awesome boy he is. 자, 와, 그는 정말 멋진 남자이구나. 지금 형용사가 awesome 이렇게 되니까 앞에 an이 붙는 거예요. 자, What a clever fox it is. 자, 진짜 영리한 여우잖아 라고 감탄할 때 clever의 크니까 모, 모음이 아니고 자음이니까 a가 붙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명사가 있는데 셀 수 있으면서 두 개 이상이다. 이럴 때는 명사의 끝에 따라서 s나 이에스를 붙입니다. What awesome boys they are. What clever foxes they are. 이해될까요? boy는 s를 붙였고요. fox는 이에스를 붙이죠. 언제 이에스 붙인다고 알려드렸죠? 어, 크, 스, 쉬, 취, 옥수수 샌드위치로 끝날 때는 이에스를 붙입니다. 복습해 보세요. 그래머콘에서. 명사가 없는 감탄문은 how로 시작하는 거야. 명사가 없기 때문에 부사도 가능해. 그리고 명사가 없으니까 항상 명사가 한국인한테 어렵겠죠. 제일 쉬우면서 제일 어려워요. 그러니까 개수를 신경 안 써서 훨씬 더 편해가 되는 거죠. How 형용사 아니면 how 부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How awesome he is. 그는 정말 멋지구나. How fast the fox run. 이때 fast가 run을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지금 부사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알겠죠? 명사가 들어가는 감탄문은 what으로 시작하고 셀 수 없는 명사, 셀 수 있다면 한 개냐 두 개가 넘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져요. 두 번째, 구체적인 명사가 없는 감탄문은 어떻게 하죠? 그냥 how, 형용사, 부사하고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해요. 지금 글씨가 많이 이상하죠? 그 당시에 손이 엄청 아팠습니다. 영어 문해력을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